지난 유월 이일 소담초등학교에서 일박 이일 동안 캠핑을 하는 행사를 시작으로 소담초 아버지회 발대식을 가졌습니다. 얘들아 아빠랑 학교 가자라는 슬로건을 가지고 학교에서의 캠핑을 성공적으로 치른 소담초 아버지회는 지난 칠월 십오일 여름방학이 시작되기 전 얘들아 시리즈 이 탄 행사를 가졌습니다. 얘들아 시리즈 이 탄은 자전거 라이딩으로 세종시 자전거길 이 코스를 아버지와 함께 신나게 달리는 행사입니다. 이번 행사를 위해 소담초 아버지회는 수차례의 사전회의를 거치며 재미있고 안전한 라이딩 행사가 되도록 준비하였습니다. 이번 행사는 아이들은 물론 소담초 학부모회와 많은 선생님들의 참여로 모두가 준비하고 모두가 참여함으로써 소담초등학교 공동체가 하나가 되는 소중한 계기가 되었습니다. 행사 당일까지 비 소식이 있어 많은 분들이 걱정했지만 오히려 부슬부슬 내리는 비 덕분에 시원하게 라이딩을 즐길 수 있었습니다.
어, 근본 행사가 아주 유익하고 안전하고 성공리에 마칠 수 있도록
또 아버님 그 이사님들께 감사드리고 정신 바짝 차리고 합시다.
예.
오늘 어, 이렇게 저희 학교에서 할 수 있는, 할 수 없는 이런 일들을 아버님들께서 준비해 주셔서 우리 아이들에게 건강과 또 추억을 어, 이렇게 남겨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친환경 도시인 세종시는 특히 자전거 타기 참 좋은 도시인데요. 아이들은 자전거를 타며 운동도 하고 우리가 살고 있는 마을의 수변 자연 경관을 감상하면서 미세먼지 저감 등 환경 문제의 중요성을 인식하는 중요한 계기가 되었습니다. 소담초 아버지회 천희철 회장은 아버지회가 단지 아이들을 위한 행사를 하는 것이 아니라 다음 세대를 위해 미래를 준비하는 아버지회가 되도록 노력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앞으로 소담초등학교 아버지회 활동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행복하게 라이딩 했으면 좋겠습니다.
얘들아, 아빠랑
학교 가자! 얘들아,
아빠랑 학교 가자.
얘들아, 아빠랑 아빠랑 학교 가자.
학교 가자. 학교 가자.
자전거도 타고.
난 삼촌인데.
사랑해.